흐루쇼프의 새로운 노선에 불만을 품은 마오쩌둥은 소련 모델과의 차별화를 시도하며 중국만의 독자적인 사회주의의 건설 경로를 모색했습니다. 바로 대약진운동입니다. 그는 소련식 중공업 우선 발전 전략이 중국 농촌의 현실과 맞지 않고 관료주의적이며 비효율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중국이 소련보다 더 빠르고 혁명적인 방식으로 공산주의 사회에 도달할 수 있음을 보여줌으로써 사회주의 진영 내에서 중국의 이념적 우위를 확립하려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마오쩌둥은 중국의 방대한 인구를 생산력 증대의 가장 큰 자원으로 보았죠. 대약진 운동은 인민공사를 통해 사유재산의 완전 폐지 등 급진적인 공산주의적 생활 방식을 강요하고 비과학적인 농공업 정책을 추진함으로써 엄청난 실패로 끝났습니다. 수천만 명의 무고한 생명이 대기근으로 아사했죠. 흐루쇼프는 대약진 운동을 모험주의이자 좌경적 광기로 비판하며 중국이 마르크스 레닌주의 원칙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소련은 중국의 실패를 자신들의 점진적이고 과학적인 사회주의 건설 방식의 우월성을 입증하는 증거로 삼았죠. 대약진 운동의 실패는 소련과 중국 간의 이념적 논쟁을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중국은 소련의 비판을 내정 간섭으로 받아들였고 소련은 중국의 급진주의를 비난했습니다. 이는 양국 간의 신뢰를 더욱 약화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